네, 지연님 거 어제 수업 끝나고 나서 바로 받았던 거. 형태는 꽤 괜찮아요. 이렇게 하신지는 모르겠는데 일단 저희 형태를 먼저 잡을 때는 중심선이 이렇게 있어요. 그래서 내가 결정할 부분 하나 결정해 주시면 이거랑 똑같이 하나가 내려올 거고요. 내가 결정할 부분 얘랑 똑같이 갑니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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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마름모가 균형 있게 되게 잘 나왔어요. 그리고 여기서 일직선, 여기서 일직선. 얘랑 얘랑 같은 길이겠죠. 근데 조금 길어도 돼요. 여기에서 이거 올라간 지점 똑같아요. 이렇게 선이 그어집니다. 짠, 짠 연결해 주시면 이 형태가 나오는데 조금 아쉬운 부분은 얘가 살짝 이렇게 됐어요. 이렇게 됐으면 형태는 좀 더 안정적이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선으로 분리가 되어져 있는데 선의 느낌이 나지 않도록 면이 충분히 들어갈 수 있게 이렇게 좀 더 어두운 면을 더 어둡게 넣어주시는 게 좋고, 대각선으로도 넣어서 끝으로 갈수록 조금 풀어주시면 꺾이는 지점이 이렇게 좀 더 어두워질 거예요. 그리고 그림자 쪽에서 한번 잡아주고, 지금 그림자 표현 잘 해주셨는데 조금만 더 진하게 갈게요. 우리 이런 선 연습할 때 하셨었죠? 이렇게 해서 끝으로 갈수록 풀어주시는 거예요. 조금 더 진하게.
네, 이렇게 됐고 이쪽 면에도 그림자가 이렇게 들어가겠죠, 살짝. 네, 그럼 두 번째 면에서도 꺾이는 지점 조금만 더 진하게, 왜냐면 얘랑 얘랑 좀 차이가 없어 보여가지고. 이 선 아니고 이 선이에요. 2번 면을 하고 나면 3번 면이 이제 그렇게 어두워 보이지가 않아요. 그럼 그럴 때마다 어둠을 다시 한번 잡아주셔야 돼요. 네, 그리고 1번 면은 요 선 그리라는 게 아니고 요 선들을 지워달라는 거예요. 요거 빼는 거. 네, 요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지금 사진에 잘 반짝거려서 잘 안 보여지는데 이렇게 시커매져야 돼요, 여기가.